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운세 두 번째 시간 기, 경, 신, 임, 계 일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입추부터 시월 칠일 백로 전까지 갑진년 계유월입니다. 계유월의 일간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월에는 하반기에 새로운 스토리가 시작된다고 했죠. 계유월에는 하반기의 스토리가 무르익습니다. 그리고 갑진년의 진토와 계유월의 유금이 진유합을 합니다. 다음 달 갑술월에는 진술충이 일어나는데요. 계유월은 폭풍전의 고요라고나 할까요? 다음 달 진술충이 일어나기 전 잔잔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일어날 일에 대한 기미나 암시가 보일 수 있으니 계유월에 일어난 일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일간별 운세이기 때문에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형충을 맞는 일주의 경우는 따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토일간 보겠습니다. 갑진년에 기토가 갑목을 만나 갑목에 집착합니다. 일과 내가 하나가 되니 일이나 직장에 헌신하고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임신월에는 잘못된 판단으로 손재수를 입을 수 있으니 투자를 하신다면 신중하시라고 했죠. 계유월에는 재물운이 있습니다. 나의 재주를 통해 돈을 버는 형국입니다. 지난달의 손해를 메꾸실 수 있으니 이번 달 좋은 기회를 잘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지지로 진유합하니 비겁과 식상이 묶이는데요. 친구들과 놀 기회가 줄어들어 심심하실 수는 있지만 오히려 일에 집중하여 성과를 내고 남보다 앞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달은 재물도 성과도 모두 잡는 한 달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묘일주분들은 이번 달 묘유충이 일어납니다. 관재수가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시고 괜히 흥분하거나 성질을 부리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유일주분들은 갑진년에 천합지합하니 내가 일에 정신이 팔린 와중에 배우자의 외도가 가능하다고 했죠. 그게 아니라면 함께 일하기 좋은 동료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번 달에 진유합이 쟁합 상황이 되어 합이 풀립니다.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면 이제는 배우자와의 문제 말고 나 자신에 집중하는 한 달이 되실 듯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번 달은 동료의 도움을 많이 받지 않고 나 스스로의 힘으로 재물도 얻고 성과도 내는 한 달이 되실 듯합니다. 경금일간 보겠습니다. 갑진년에 갑목을 만나 재물운이 좋아지는데요. 다만 대운이나 연월간에 기토가 있다면 갑기합하여 경금이 갑목을 빼앗기기 때문에 재물운이 좋다가 말아버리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진토가 갑목을 소모시키니 재물의 스케일이 줄어든다고 했었죠. 그리고 경금을 매금하니 날카로움이 무뎌져 헛손질을 한다고 했는데요. 임신월에는 본인의 재주를 뽐내는 운이라고 했었죠. 계유월에는 계수가 경금을 녹슬게 하니 재주를 뽐내기는 하는데 호불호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의 재주를 칭찬하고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재주를 뽐내실 때 상대방을 눈치껏 파악하고 움직이시면 좋을 듯합니다. 거기에 지지의 양인을 만나니 내 멋대로 행동하여 주변 사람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히 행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섣불리 움직였다가 인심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지로 진유합하여 인성과 비겁이 묶입니다. 그런데 경금을 매금하던 진토가 유금과 묶이니 경금이 날카로움이 살아납니다. 헛손질이 줄어들고 일의 능률과 완성도가 올라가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경진일주분들은 이번 달 유금이 들어와 진유합이 쟁합 상황이 되는데요. 공부나 자격증 관련해서 친구나 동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술일주분들은 올해 진술충이 일어나는데요. 이번 달은 진유합으로 진술충을 말려주니 평탄한 한 달이 될 듯합니다. 그러나 다음 달에 진술충이 일어나고 그 조짐이 이번 달에 보이니 일어나는 일들을 면밀히 관찰하시고 범상치 않은 일이 보인다면 꼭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신금일간 보겠습니다. 갑진년 갑목과는 목권쇄편하여 손재수가 있고 지지의 진토는 매금하니 방향성을 상실하게 하는데요. 신금일간들은 갑목이 진토를 소토하게 하여 자격증이나 학위를 취득하는 식으로 한 해를 보내시는 게 좋다고 했었죠. 임신월에는 내가 가장 잘하는 일을 맡게 되어 주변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계유월에는 신금이 계수를 만나 보석이 비를 맞는 형국입니다. 나하고 잘 맞지 않는 일을 하게 되거나 일은 잘하는데 주변에서 인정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만큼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신금일간에게는 올해 자체가 만만치 않으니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는 게 최선입니다. 지지로 유금을 만나 진유합하니 매금되었던 신금이 살아납니다. 방향성을 상실했던 신금이 빼어남을 되찾습니다. 올해 본인만의 계획을 제대로 세우지 못했다면 이번 달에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신묘일주분들은 이번 달 묘유충 하는데요. 친구나 동료와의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손재수가 보입니다. 이번 달 언행을 조심하시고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신유일주분들은 갑진년 진유합하니 문서 관련해서 득이 되는 한 해인데요. 계유월에 유금이 들어와 진유합이 풀립니다. 문서나 자격증 관련해서 경쟁자가 출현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진술충과 연관하여 문서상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이번 달 나타나는 경쟁자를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임수일간 보겠습니다. 갑진년 갑목이 진로를 열어주고 진토가 제방 역할을 해주니 무언가 새로 시작하는 한 해로 삼으시면 좋은데요. 임신월은 경쟁자가 출현하여 진로를 두고 다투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계유월에는 다툼을 마무리하고 서로 타협해서 진로를 나누는 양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와 겹치지 않는 부분을 잘 조율해서 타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이번 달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지지로 진유합하니 관성과 인성이 묶이는데요. 진로와 연관하여 학업이나 자격증 공부를 매진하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필요한 일인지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굳이 필요 없는 일에 시간 낭비하실 수 있습니다. 임진일주분들은 이번 달 유금이 들어와 진유합이 쟁합 상황이 되는데요. 문서운이 있습니다. 다만 내가 전부 취하지는 못합니다. 법률이나 규칙에 의해 문서운을 나눠 먹어야 합니다. 임술일주분들은 갑진년 진술충으로 백호대살이 발동할 수 있는데요. 이번 달은 진유합으로 진술충을 말려주니 평탄한 한 달이 될 듯합니다.
계수일간 보겠습니다. 계수는 갑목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진토가 갑목을 보호합니다. 다만 사주가 춥다면 갑목을 얼려버릴 수 있다고 했었죠? 임신월에는 내가 하는 일을 방해받을 수 있으니 적당히 타협하거나 진로를 살짝 바꿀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계유월에는 경쟁자가 출현하여 진로를 두고 다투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갑목을 얼려버릴 수 있으니 적당히 타협하셔야 합니다. 타협하지 않으면 진로에 방해가 되는 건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상생하는 방향으로 아이디어를 내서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지지로 진유합하니 관성과 인성이 묶이는데요. 계수 입장에서는 유금이 묶이는 건 아쉽습니다. 관과 연관하여 일의 진행이 막히거나 절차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서류 검토를 꼼꼼하게 하셔서 실수를 줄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계묘일주분들은 이번 달 묘유충하는데요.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일이 생각대로 잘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계유일주분들은 갑진년 진유합하니 계수가 실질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는데요. 이번 달 쟁합으로 진유합이 풀립니다. 머리가 빠릿빠릿하게 돌아가고 아이디어가 샘솟는 달입니다. 이 점을 잘 이용하셔서 이번 달을 슬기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기, 경, 신, 임, 계 일간의 일간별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달은 지난달의 스토리가 이어지는 비교적 잔잔한 달입니다. 다만 다음 달 일어나는 진술충의 기미나 암시가 보일 수 있으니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